이천이십육 년형 포드 푸마는 유럽 시장을 중심으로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소형 에스유브이로 실용성과 감각적인 디자인, 그리고 효율적인 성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모델입니다. 오늘은 Rev&Review 채널에서 이천이십육 포드 푸마의 외관, 퍼포먼스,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이천이십육 년형 푸마는 기존의 스포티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변화가 가해졌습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얇아진 엘이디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되어 전보다 공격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특히 포드의 새로운 로고 디자인이 중앙에 배치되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면 범퍼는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졌고 측면에는 근육질의 라인이 살아있어 작지만 단단한 에스유브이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새로운 십팔 인치 또는 십구 인치 알로이 휠 디자인은 차량의 스포티한 성격을 강화해주며 리어 디자인은 C자형 엘이디 테일램프와 함께 더욱 입체적으로 변했습니다. 트렁크 라인은 슬림하게 마무리되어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줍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육 푸마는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프리미엄 모델 못지않은 세련된 감각을 자랑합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포드 푸마는 효율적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된 일 점 영 리터 에코부스트 엔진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연비는 개선되었고 출력은 백이십오 마력 또는 백오십오 마력 버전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칠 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부드럽고 신속한 변속 반응을 보여줍니다. 주행감은 소형 에스유브이답게 민첩하고 경쾌합니다. 도심에서는 부드럽게, 고속도로에서는 안정감 있게 달립니다. 스티어링 반응이 정교해 운전자가 즉각적으로 차량을 제어할 수 있고 코너링 시에도 차체의 밸런스가 매우 뛰어납니다. 서스펜션은 이전 모델보다 한층 개선되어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탄탄한 주행감을 유지합니다. 포드는 푸마를 통해 운전이 즐거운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개념을 잘 구현해냈습니다. 또한 전자식 주행 보조 시스템도 풍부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경고 등 최신 포드 코파일럿 삼백육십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 덕분에 초보 운전자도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죠.
다음은 인테리어입니다. 이천이십육 푸마의 실내는 한층 고급스러워졌습니다. 먼저 대시보드는 운전자를 중심으로 설계되어 직관적이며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눈길을 끕니다. 최신 포드 싱크 내 시스템이 탑재되어 음성 명령과 스마트폰 연결이 한층 쉬워졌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됩니다. 센터 콘솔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으며 전자식 기어 selector가 적용되어 공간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인테리어 소재도 고급 패브릭과 소프트 터치 재질을 사용해 프리미엄 감각을 전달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가죽 시트, ambient light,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한층 여유로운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공간 면에서도 푸마는 뛰어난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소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이 열 좌석 공간이 여유롭고 트렁크 용량은 기본 사백오십육 리터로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또한 포드만의 메가박스, 메가박스 시스템을 통해 트렁크 하단에 추가 수납 공간이 제공되어 세로로 긴 짐을 세워 실을 수도 있습니다. 일상적인 장보기부터 주말 레저 활동까지 실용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승차감 역시 훌륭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소음 차단 성능도 향상되어 고속 주행 시 실내가 한층 조용해졌습니다. 이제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포드 푸마의 가격은 기본 트림이 약 이만 팔천 유로부터 시작하며 고급 트림인 에스티라인 X 또는 플래티넘 모델은 약 삼만 오천 유로 수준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가격은 약간 더 높지만 연비 절감 효과와 세제 혜택을 감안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습니다. 포드는 이번 푸마를 통해 디자인, 주행 성능, 효율성, 그리고 실용성을 고르게 업그레이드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 가족 단위 소비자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구성으로 소형 SUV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포드 푸마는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이상적인 형태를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스포티한 외관, 효율적이면서도 다이내믹한 퍼포먼스, 세련된 인테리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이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지금까지 Rev&Review에서 이천이십육 포드 푸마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